제가 뽕치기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마을 주민들 화합을 위해서 저녁마다 다섯 명이 모여서 이 뽕치기를 해서 일, 이, 삼, 사 많은 빵을 준비해 가지고 음식을 준비해서 주민들 화합을 위해서 같이 먹고, 에, 내일, 내일 또 이런 화합을 같이 에, 결의하자 하는 그런 뜻으로 해서 이천십 년도부터 제가 이런 일을 추진했습니다. 정말로 주민들 정말 고맙습니다.
그러면 저기 내일도 뽕튀기 하나요? 오늘도?
예, 내일 또 오고 모레도 오고 계속 매일 합니다. 같이 나와서 친목을 도모하기 위해서 합니다.
뭘 하세요? 친목을 도모하기 위해서.
예? 뽕치기. 하토 뽕치기.